하락을 하고 다시 상향을 하다가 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나 하더니 하락 추세를 짧게 타는 것을 보이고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에 쌍코피를 터뜨려줄 좋은 정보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일단 오늘 지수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때 6음봉, 5음봉 나왔을 때 제가 코로나 이후에 본 7음봉이 이번까지 합쳐서 세 번째인가 네 번째로 알고 있는데 7음봉, 그리고 역사적으로 제가 본 건 아마 8음봉까지 본 것 같아요. 이때 제가 지수 설명을 해드릴 때 잘 들으셨던 분들은 아마 이런 구간에서 이때부터 월화에 충분히 매수하셔서 좋은 수익 보셨을 그런 자리 만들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거 말고는 크게 지수에 큰 뭔가는 없었고 일단 좋은 장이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장과 연관성이 큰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고민인 그런 종목인데 바로 금양입니다. 금양은 추천 종목이 아니라 지금 장과 연관성이 큰 종목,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신 그런 종목이라 가지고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전에 금양은 이미 시세가 끝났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 4월 10일 이날 말씀드린 영상이에요. 제가 체크해 놓은 것도 기억이 나는데 뭐 기술적 반등 정도는 나오지만 추세가 아예 죽어버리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제가 12일 날 말씀을 드리고 40% 가까이 내려와 있는 모습이네요. 그날 이후에 뭐 이런 반등이나 이런 데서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30, 40% 손실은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나요? 자, 제가 언급드렸던 종목 몇 개만 가지고 와봤는데 보시면 퓨런티어 12일날 공교롭게도 금양이 시세가 끝났다고 제가 말씀드린 그날에 이렇게 상승 장대 양봉을 뽑아내고 쭉 꾸준하게 우상향해서 제가 12일날 말씀드리고 금양을 손절하고 혹여나 이걸 탔다면 지금 플러스 37%의 수익을 보고 계시겠네요. 그것 말고도 한주라이트 메탈은 제가 5,100원, 5,200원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이런 구간에서 일단 맛있게 1차, 제가 네모를 쳐놓은 이곳이 1차 목표 구간이라고 설정을 해놨는데, 이 구간에서 이런 구간까지 뭐 이것도 뭐 30% 가까이 되죠. 이렇게 조정을 또 뚝뚝뚝뚝 받고 쌍바닥 만들면서 이 구간도 추천이 한번 더 나갔던 구간인데, 이런 구간 전 지지를 깨지 않고 눌림 구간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고 들어가셔야 한다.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런 구간에서만 타셨어도 20%가 넘는 수익을 지금 안겨줬겠네요. 이것 말고도 뭐 루닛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전부터 계속 보고 있던 종목이긴 하지만 전고점을 넘고 자리를 잡는 모습을 보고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맞기에 9일날, 아직도 기억합니다. 9일날에 뉴스를 동원해서 추천 나갔던 종목인데 이것도 56,300원 부근에서 추천을 해드렸죠. 22% 지금 수익 중이겠네요. 뭐 물론 이때 파신 분도 있겠지만 아직 흐름이 끝난 것도 아니고 좀 더 지켜볼 여력이 남아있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겠죠. 제가 지금 이런 보여드린 종목들만 봤어도 이미 수익을 얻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금양을 들고 계신다. 약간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냉정하게 얘기를 해서 금양의 상승을 이끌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거래소의 압박이라는 정말로 어이없는 핑계를 대면서 사표를 냈다는데, 뭐 이건 그냥 할 거 다 하고 빤스런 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런데도 아직 보유 중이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좀 이런 말씀을 드리기 싫지만 냉정하고 차갑게 말해 드리는 게 좋은 어드바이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도 아직 보유 중이시다. 그렇다면 이건 투기에 가까운 행동일 수도 있는데요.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단 1도 없다는 거예요. 어느 지점에서 횡보 혹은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도 충분히 그려볼 수는 있죠. 그렇다고 가정을 해도 적당히 비중을 덜면서 손실을 최소화시키고 옆으로 횡보할 때나 추가 상승 추세로 돌아설 때, 그럴 때 다시 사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일찌감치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보시는 중이겠죠? 그러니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적어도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면 말씀을 꼭 해주셔야 할 거고, 아니다, 난 이미 정리했고 복구가 필요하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주 좋은 내용, 아주 좋은 종목 영상 끝까지 보고 확인하셔야겠죠. 물론 영상에선 자세히 말씀드리긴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자세한 매매 전략까지는 알려드리기 위해선 위에 상단에 있는 카톡이나 번호를 통해서 연락을 주셔야 한다는 점, 무조건 주시지 않으면 영상 보는 의미가 퇴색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렇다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볼 필요가 없다? 물론 아니죠. 충분히 좋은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언급을 드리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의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재료 해석, 그리고 종목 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관점을 넓혀가면서 꾸준한 계좌 우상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뭐 금양, 코스모 화학처럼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이신 분들은 꼭 구독하셔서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을 해드릴 테니 내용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추천이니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오늘 추천해드릴 종목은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간단하게 내용을 한번 보고 가야겠죠. 테마는 자율주행 테마에도 뭐 초소형 카메라 모듈로 엮여 있고 3D 프린터에도 엮여 있고 스마트폰, 뭐 애플 이런데 모듈 검사 관련주로도 되어 있는 하이비전 시스템인데 2010년 4월 설립의 기업으로 모듈 및 스마트폰 부품에 대한 공정 및 검사, 자동화 장비의 개발 제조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주요 매출은 CCM 자동화 검사 장비 등을 판매해서 발생, 3D 프린팅, 미래전략 사업 선정, 뭐 큐비콘 런칭 및 판매를 개시하였다고 하네요. 뭐 3D 그리고 자율주행, 3D 프린팅, 그리고 애플, 뭐가 됐든 부품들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해당 이슈와 해당 사업의 개요 등등 간단하게 한 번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 개요, 휴대폰에 탑재되는 카메라 모듈 및 스마트 부품에 대한 공정 검사 장비와 개발 및 제조, 트리플 카메라 및 3D 카메라, 카메라 모듈, 이런 것들이 있고, 자, 주요 제품 서비스 아까 말했듯이 검사 장비, 영상, 3D 프린터 등등. 매출도 보시면은 아까 보신 것과 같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해당 이슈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시세를 줬던 특징주 뉴스인데, 하이비전 시스템 AI 반도체 스타트업과 MOU 체결, 뭐 여러 가지를 시도하는 모습이 보이죠. 키움증권 리포트에는 하이비전 시스템 실적 호조 전망, 아이폰 적용 장비 수요 증가, 아이폰에도 장비를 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탑 2차전지 쪽 장비도 납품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분야의 장비를 납품하고 있고, 또 하이비전 시스템 세방 리튬 배터리와 95억 규모 수주계약, 이것만 봐도 2차전지 쪽에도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세방 리튬 배터리, 2차전지 배터리 생산 라인 BMA 수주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CCM 장비 중견기업 2차전지 3D 프린터 확대에도 힘을 주고 있다. 대기업 GS, 중소기업 GS그룹이, GS그룹은 대기업 맞죠? 하이비전 시스템에 러브콜을 보냈다. 허태수 회장이 직접 하이비전 시스템에 방문, 적극적인 관심을 보였다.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에 특화된 하이비전 시스템, 최근 2차 장비 되게 여러 가지 테마가 엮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재료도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넘어가서 차트를 한번 뜯어보면 넓게 한번 볼게요. 자, 이랬던 주가, 코로나 때 하락을 하고 다시 상향을 하다가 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나 하더니 하락 추세를 짧게 타는 것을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하락 추세를 타고 하락 추세를 만들고 다시 상승 추세로 돌리나 싶더니 재차 하락을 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저점을 깨지 않는 모습.
그러고 다시 여기서 민기적거리다가 상승 추세를 타고 전저점을 뚫지 못하고 박스권을 치나 싶더니 전저점을 뚫고 시세를 만들어주고 다시 박스권 안으로 들어와서 박스권을 깨고 저점을 만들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저점을 높이고 올리고 지금 여기 다시 전저점을 try하는 이런 구간에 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상승 추세죠. 상승 추세로 돌아서려고 하는 모습이 확연히 보이는 그런 차트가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특이합니다. 이렇게 시세가 끝난 것처럼 이렇게 힘없이 빠지고 정말 힘없이 빠진 거와 같이 실망 매물들 이런 게 떨어지고 여기에 이렇게 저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다시 상승 추세를 타나 싶더니만 여기 매물대에 부딪히고 실패를 하고 다시 내려옵니다. 근데 보시면은 다시 내려와도 이렇게 저점을 깨지는 않는 딱 정확히 저점에서 멈춰섰다가 시세를 이렇게 다시 재돌파를 하나 했는데 약간 눈치를 보고 있죠. 이 구간 눈치를 보다가 재돌파 성공하나 싶더니 내려오고 싶더니 내려오고 싶더니 내려오고 다시 박스권을 만들어주는 모습. 근데 이 구간을 시원하게 돌파하는 모습. 근데 시원하게 돌파해도 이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가 있겠죠, 아무래도. 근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매집봉 물량 체크를 한다고 하죠. 이렇게 물량을 체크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다시 조정 구간에 들어가서 박스권에 들어가서 다시 하락 추세를 타는 것 같지만 여기 만들었던 이 저점을 보시면은 저점을 이렇게 천천히 올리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저점이 확연하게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점을 올리면서 고점도 점점 높아지고 있죠. 이런 구간을 이제 다시 재돌파 try를 시도하는 모습인데, 이런 경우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뭐 무너졌다가 아니면 뭐 조정을 받고 쏘거나 뭐 어디까지 무너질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구간들에서 지지를 받고 혹은 좀 더 오버하게 밀려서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전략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어떤 모습으로 가든 비중 조절이나 뭐 매매 전략을 통해서 평단을 낮춰가면서 결국 슈팅을 잡아먹을 수 있는 그런 매매 전략을 세워야겠죠. 자, 이미 흐름을 만들고 있는 만큼 더 늦지 않게 확인하고 꼭 연락 주셔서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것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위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즉 흐름이 이제 시작되고 있고 이에 대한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타이밍만 맞아 떨어지면 주가의 흐름도 단기 조정 구간에 들어가 있는 만큼 메리트가 충분히 존재하고 있고 안정적으로 15% 구간은 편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향이죠. 매수를 어디서 할지, 대응을 어떻게 할지, 혹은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이렇게 여러 가지 가정을 살펴두고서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고 이렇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등등이 매우 중요한데요. 자, 이런 부분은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 사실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게 물론 당연지사겠죠. 더구나 빨리 보내주시는 분들은 약간의 이벤트성으로 특별 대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20분에게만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내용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에 물려있어 뭘 할 수가 없다. 그런 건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 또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들고 자식한테 물려주겠다느니 발려주라느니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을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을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